주식을 아무리 오래 하신 분들도 놓칠 수 있는 숨겨진 수익률 1%를 찾아주는 꿀팁 대방출 시간이죠. 잠깐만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어떤 이슈를 또 알아볼지 또 알아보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먼저 안내 말씀 드리고 출발해야 되겠죠. 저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마다 저희가 무료 강연을 다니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언제 보시고 있든 저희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항상 강연이 있으니까요. 어디서 하는지 좀 궁금하다, 문현진 너 어떤 사람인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오셔가지고 좋은 이야기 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제가 청주로 가기 때문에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청주 근처에 계신다면은 한번 들려보세요. 청주 오후 1시에 충청북도 기업진흥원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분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떤 이슈들을 좀 알아볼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물어보기는 굉장히 조금 민망하고 그리고 모르고 넘어가자니 좀 찝찝한 내용들 우리가 한번 알아볼 텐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느끼는 공포, 가장 큰 공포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 상장 폐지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주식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상장 폐지에 대한 공포들이 막연하게 있으시더라고요. 상장 폐지가 되면 끝이 나는 건가? 아니면 상장 폐지가 되면 이제 거래가 안 되는 건가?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떤 절차를 밟게 되는 거고, 그리고 상장 폐지는 왜 되는 거지? 주가가 폭락하면 상장 폐지인가? 아니면은 주가가 오랫동안 내려가고 있으면 그건 상장 폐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인가? 라는 막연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 좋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저가에 사는 것이 공포스러울 때가 있고요. 또는 팔지 않아도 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주가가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상장 폐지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매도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 이렇게 우리가 조금 제대로 생각을 하고 제대로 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상장 폐지가 뭐 때문에 되는 건지, 상장 폐지가 뭔지 그거부터 조금 알아가 보면서 여러분들이 상장 폐지라는 것을 주식을 하면서 어쨌든 맞닥뜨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약간 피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상장 폐지가 되는 요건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무조건 상장 폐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코스피랑 코스닥 규정에서 뭐 상장 폐지가 되는 요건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크게 조금 요약을 해본다면은 우리가 조금 신경 써야 되는 요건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먼저 매 기업마다 정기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요. 매년마다 해야 되고요. 그리고 분기마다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지금 보고서는 재무제표가 이렇다, 회계가 이렇다, 지금 돈이 이만큼 나갔고 돈이 이만큼 있고 이만큼 돈을 빚지고 있다라는 것을 아무래도 상장된 기업이니만큼 사람들에게 IPO라고 하죠. 기업 공개라고 하잖아요. 일반 개인 기업들은 우리가 뭐 너희 재무제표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해봤자 너 뭐야 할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은 사실 이렇게 상장이 되려면 기업을 공개해야 돼요. 왜냐하면 대중들에게 투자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기업을 공개한다. 그만큼 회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투명하게 공개한다라는 내용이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우리가 뭘 공개할 것인가를 보게 되면은 역시나 보고서, 회계 보고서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회계 보고서를 그냥 내는 걸로만 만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계속 감사를 받아야 되겠죠. 어떤 외부에 있는 감사인을 통해서, 회계 법인을 통해서 너희 회사를 지금 재무제표를 보니까는 문제가 없구나 라는 어떤 감사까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그 가장 기본 절차를 하지 않은 회사, 정기보고서를 미제출하는 회사가 좀 덜어 있습니다. 매년 초쯤 되면요, 한 2, 3월, 2월에서 한 4월 사이쯤 되면은 우리 보고서 시즌이 나오게 돼요. 그 보고서 시즌에 보면은 뭐 감사 보고서 미제출 기업 14군데 뭐 이렇게 하면서 거래 정지 먹어버리고 뭐 거래가 안 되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거래소 정지 보고서가 미제출되었다라는 이야기 나오게 되면 주가도 폭락할 뿐만 아니라 상장 폐지에 대한 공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기 보고서 미제출이 아니라면은 상장 폐지에 대한 걱정이 일단 하나가 덜어진다라고 보면 되고요. 두 번째, 감사인이 이제 의견을 미달을 주던가 아니면 이제 뭐 부적정이라든지 뭐 부적격 또는 뭐 한정 이런 식의 뭔가 적정이 아닌 또 비적정의 어떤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은 야, 너 감사 이거 보니까는 너 이거 회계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사실 상장 유지가 조금 어려운 기업에 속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감사인 의견이 미달이 나왔을 때 힘들어지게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뭐 재무제표를 많이 알지 못해도 괜찮아요. 잠깐만을 보셨다면은 또는 메뚜기 차트 심리학 강의를 보셨다면은 부채 비율만 조금 잘 체크해 보셔도 이게 비적정인지 아닌지를 그래도 우리가 완벽하게는 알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은 피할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게 바로 자본 잠식률에 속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본 잠식률이 50% 이상으로 2년 연속이 지속이 되게 되면은 상장 폐지 조건이 되게 됩니다. 자본 잠식에 빠지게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먼저 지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관리 종목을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내 종목이 관리 종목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상장 폐지 요건이 잘못하면은 들어갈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 되겠죠. 그 말은 관리 종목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또는 내 종목이 관리 종목이 아니라면은 상장 폐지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덜어내셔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 잠식이 50% 이상인 경우가 2년 연속 지속이 되면은 상폐가 되구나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중요한 거는 매출 기준도 있더라고요. 연매출액 2년 연속이 50억 미만, 1분기, 2분기가 아니라 1년 연매출이 50억 미만으로 이게 2년 연속 지속이 되게 되면은 상장 폐지 요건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너무 작다 그러면은 역시 상장되기가 조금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기업들이니까 매출액도 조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 기업이, 내가 가진 종목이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무서운데 상장 폐지 되는 거 아닌가 무서워요 라고 한다면은 이 네 개만 조금 잘 체크해 보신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영업이익 흑자가 잘 나오고 있고 부채가 많지 않으면 굳이 상장 폐지로 빠지는 경우가 조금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상장 폐지를 그러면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은 제가 조금 잡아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상장 폐지와 부도를 동일하게 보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상장 폐지는 곧 부도다 라고 해서 상장 폐지가 되면 이제 회사가 없어진다, 종이 쪼가리가 된다라는 이야기하고 휴지 조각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상장 폐지를 그냥 막연하게 모든 것이 끝나버리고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도랑은 좀 다른 내용이에요. 뭐냐면은 부도가 난다라는 말은 정말로 회사가 망한다, 파산, 또는 회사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젠 정리를 하겠다, 정말 회사를 없애버린다라는 뜻인 거고요. 상장 폐지라는 것은 이 유가 증권 시장에서 상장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도가 아니라면은 유가증권 시장, 우리가 모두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시장에서 빠질 뿐이지 비상장 주식으로서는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으로서의 매매가 가능해요. 이거는 이제 뭐 중개인도 필요할 것이고, 또는 직접 만나서 이렇게 회사에 가가지고 도장 찍어야 되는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번거로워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완전히 끝이 난 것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서는 이 코스닥 코스피 시장에서는 상장 폐지가 되었지만은 비상장 주식에서 거래가 되는 경우들이 꽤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리매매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매도가 가능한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상장 폐지가 됐다라는 것은 좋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과의 싸움이 조금 필요하겠지만은 무조건적으로 끝은 아니다라는 거, 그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뭐 굉장히 드문 얘기는 하지만은 상장 폐지가 되었다가 다시 재상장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런 경우는 거의 뭐 기업 100개 중에 하나 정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라는 거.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일단은 완전히 끝이 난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은, 아, 이게 상장 폐지가 되었다면 내 종목이 만약에 상폐가 됐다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봤을 때 역시 비상장 주식으로서 회사가 부도가 안 난다면은 계속 기업이 존속 기업으로 남아 있는다면은 거래는 어찌해서든지 간에 가능은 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1년에 전체 종목 중에서 상장 폐지 비율이요, 약 한 2% 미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약 한 2200, 300 종목이 되는데, 그 중에서 1년에 상장 폐지가 되는 기업의 수는 평균적으로 한 20에서 30개 정도, 그러니까 20기업에서 30기업 정도가 상장 폐지가 되거든요. 그 말은 한 1%에서 2%를 왔다 갔다 하는 상장 폐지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내 종목이 상장 폐지가 무조건 될 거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엄청나게 겁을 먹을, 공포를 느낄 만한 이유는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주가가 떨어졌다고 상장 폐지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도하시기보다는 이런 상장 폐지 요건이라든지 상장 폐지에 대한 것을 제대로 알고 무서워해야지, 뭔지도 모르면서 무서워하고 있으면은 나도 모르게 손절 안 해도 되는데 손절하는 경우들이 꽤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기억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상장폐지 요건만 잘 알고 재무제표를 조금만 체크를 하시더라도요, 주가가 떨어졌다고 상장폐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혹시나 상폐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잠깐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조금만 체크해 보시면은 아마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매출액 잘 나오고 있는지, 또는 부채 비율이 너무 갑자기 많아지거나 너무 조금 많은 건 아닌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우리 잠깐만 시간에서 여러분들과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만나보게 되었는데요. 역시나 이 상장 폐지 알고 나니까는 사실 별로 어렵진 않죠. 보니까는 별거 어려운 거 없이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막연하게 무서워하시는 것보다는 생각보다는 조금 이렇게 절차들이 있구나, 그리고 내 종목이 무조건 상장 폐지가 안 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알아가시면서 대응 전략을 좀 짜실 수 있는 조금 강인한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마음으로 잠깐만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보셨는데 도움 되시면은 역시나 좋아요와 구독 별로 어렵진 않잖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마무리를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물러가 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잠깐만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